자, 지금 이천삼십 년 부산 세계 박람회 엑스포를 유치하려고 이 윤 정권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일, 이십구 일, 그러니까 오늘 내일 이 파리에서 국제 박람회 기구 총회가 열리고 있어요. 비아이이 총회라고요. 백칠십일 차 총회가 파리에서 열리는데 지금 오늘 보면 삼성전자가 유치 홍보를 위해서 파리 오페라 가르니에 오페라 극장이죠. 대형 옥외 광고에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 이렇게 이제 옥외 광고판을 붙였어요. 자, 그래서 한국의 기업들이 지금 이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굉장히 지금 노력 중이고, 한덕수 총리가 지금 팔 일간 프랑스 아프리카 지금 방문을 간다 해서 이 와중에 총리가 왜 외유를 가나 했더니 프랑스 이 박람회에 들렀다가 아프리카까지 가서 지금 부산 엑스포 유치하기 위한 경쟁 제삼 차 경쟁 프레젠테이션을 파리에서 하는데 직접 진행을 하고, 끝나고 나면 모잠비크, 가나 등 아프리카 두 개국을 찾아가서 이 엑스포 부탁을 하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덕수 총리 스스로 지금 부산 엑스포 유치에 대한 아프리카 지역 지지세를 확장하고자 최소 인력과 비용으로 최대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그래서 나름 국민들은 잘 모르지만 유치한다고 난리가 났어요. 요 근래에. 특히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삼성 현대차와 부산 엑스포 유치 총력전을 벌인다. 그래서 최태원이는 부산 엑스포 유치위원회 공동위원장 겸 민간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지금 이 경쟁이 어떻게 벌어졌는가 하면 사우디, 이탈리아, 우크라이나 등과 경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전쟁 중이고 이탈리아는 그렇다 치도 사우디가 한국의 가장 유력한 경쟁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파리에 가가지고 이 지금 유치 경쟁을 하는데 이인용 삼성전자 사장, 그리고 이형희 에스케이에스브이 위원장, 김동욱 현대자동차 부사장 등 민간 대표단을 구성해서 정부 대표단 한덕수 총리 등과 합심해서 유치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다. 그래서 이 기업들이 지금 이 한국에 총대를 메고 있고, 특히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등이 지금 앞장서서 하고 있어요.
이게 언제 결정이 되냐? 내년 십일월 최종 발표를 한다는데, 이번 세계 박람회 기구 총회에서 한국을 포함한 경쟁국들의 삼 차 프레젠테이션이 진행이 되는데 거기에 지금 혈안이 돼 있어요. 그래서 민간위원회는 한국 기업 중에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엘지, 롯데, 포스코 등 한국 십이 대 기업을 중심으로 구성이 돼 있고, 지난 육 개월 동안 이 기업들의 네트워크를 총동원해서 칠십 개 회원국을 방문하고 지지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엑스포가 오 년마다 열리는데 올림픽 월드컵과 더불어 세계 삼 대 국제 행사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자, 부산의 시장 박형준도 지금 이게 파리에 갔다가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유럽 세 개국을 방문하는데 <laughs> 유럽 세 개국이 불가리아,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산마리노 등을 방문한다. 그러니까 일국의 한 표식이니까 아마 좀 이 세가 약한 나라를 지금 한국의 정부 기업들이 나눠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을까? 국민들은 잘 모르지요. 엑스포 유치전을 벌이고 있는가도 모를 거예요. 어제 기사를 보면 유영상 에스케이텔레콤의 씨이오가 루마니아 방문해서 엑스포 지지 요청을 했다. 그래서 기업들이 전부 내몰리고 지금 정부도 총출동을 하고 있어요. 부산시하고. 자, 윤 정권은 아마 엑스포를 유치하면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총선의 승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주입을 시켰는지 모르지만은 어떻게든 그렇게 꽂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총선 승리를 위해서 엑스포를 유치하겠다. 뭐 이것까지는 제가 전혀 나쁜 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그 다음에 기업들을 앞에 다 내세웠어요. 특히 에스케이 삼성이 총대를 메고 둘이가 지금 하고 있고 현대차가 하고 있어요. 세계가 제일 앞장서 있고 나머지는 이제 어느 정도 하고 있지요. 자, 그런데 이제 현대차가 아프리카를 맡고 서로 역할 분담도 했던 것 같아요. 에스케이는 유럽도 맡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동아일보의 특파원, 파리 특파원 칼럼을 보면 윤석열 정권이 부산 엑스포가 하-, 한국이 향후 이십 년간 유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국제 행사라고 보고 총력을 다하고 국정과제로 아예 채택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언론들도 한국이 전 국민의 지지를 받고 후보로 나섰다.
그래서 한국의 소프트웨어를 최대한 활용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쟁 도시는 사우디의 리야드, 이탈리아의 로마, 우크라이나의 오데사 등이 하고 있고, 이번에 프레젠테이션이 끝나면 내년 봄에 현장 이제 실사 방문이 있는 모양. 그리고 십일월 달 결정을 하는데, 주 프랑스 한국 대사관의 가장 큰 업무가 업무 대부분이 엑스포 유치라는 거예요. 파리에 상주 공관을 둔 백오십 개국 중에 십삼 일까지 백이십삼 개국을 한국이 접촉했고, 파리에 파견된 정부 및 공공기관 인력 상당수가 유치 업무에 지원됐고, 한국에서 온 추가 인력까지도 여기에 투입이 됐다는 거예요. 정부가 온 힘을 다해서 뛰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되느냐? 좀 여건이 녹록치 않다는 거예요. 우크라이나는 전쟁으로, 이탈리아는 내부 정세 혼란, 지금 극우가 집권해서 혼란스럽죠. 유치 경쟁에 크게 맞서지 못해서 사우디하고 한국의 이파전인데, 사우디가 오일머니를 기반으로 세계 박람회 기구 회원국 칠십 개국의 지지를 끌어냈다는 거예요. 이미 프랑스도 사우디 지지를 선언했다는 거예요. 정부는 유럽 대다수 국가가 아직 지지하는 쪽을 밝히지 않아서 한국이 이길 수 있다 하지만은, 지금 사우디가 유럽이 지금 다 오일에 목이 마른 단계에서 세계 최대의 석유 수출국인데, 한국이 케이팝 컨텐츠 등을 가지고 이런 걸 하고 있다라는데 이게 가능할 거냐, 좀 걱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치활동의 정량적 성과에만 집중하고 몇 개국 만났고 몇 번 이야기했다만 말을 하는데, 사우디는 고위급 인사가 다른 나라 핵심 인사들을 공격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정부가 기업들을 총동원하고 정부도 뭐 총동원되어서 이런 걸 하는데, 자, 사우디의 빈 살만 얼마 전에 한국에 왔잖아요. 한국이 그 빈 살만이 뭐 그, 그거 할까봐 지금 한남동 공간에, 대통령 공간에 개까지 치웠다잖아요. 그래서 온 그 빈 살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사우디의 네옴시티에 들어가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공사를 뭐 사십 조니 뭐 칠십 조니 한국이 딸 거다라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기업들이 전부 사우디에 잘 보이려 하잖아요. 여기에 딜레마가 있지 않습니까? 사우디에 잘 보이려고 한국 정부와 한국의 지금 기업들이, 대기업들이 혈안이 돼 있는 마당에 내년에 십일월 달에 이 사우디하고 한국하고 엑스포에서 이 파전을 했다 칩시다. 만약에 사우디에서 지면 한국에 공사 주겠습니까? 그러면 사우디의 공사가 중요하다면 엑스포를 포기해야 되는 거고, 엑스포가 사우디 공사 수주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하다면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한국이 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기업들 동원해서 이 엑스포 유치에 앞장서고 있는데 기업들은 사우디에 또 엄청 잘 보여야 되는 일이 있다. 자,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할 건지 내가 묻고 싶습니다. 청와대가 수석급 앞장세워서 이 일을 진두지휘하고 있다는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저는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제 위기 상황에서 각국이 현실을 택하지, 뭐 우리가 찾아가 가지고 이야기한다고 케이팝 컨텐츠 홍보한다고 이게 유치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유치도 실패하고 사우디한테 찍히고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이거 한번 좀 점검해서 힘 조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Revolution twenty-one. Revolution twenty-one.
내 나이 서른 월세 삼십 코인 빚만 삼백. 서울에 온 지 벌써 십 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일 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개 꼬꼬꼬라지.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칠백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twenty-one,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이십일. 어, 어, 어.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상 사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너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가바후스 칠백 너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uh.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